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일찍 집에 가려고 그래요. 운동하고 이제 편집을 해야 돼서 당장 내일 올라갈 영상이 없어요. 평상시보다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 오늘 하루 힘드셨죠? 월요일이라. 항상 월요일은 누구에게나 이 봉급생활자들에게는 힘든 요일인 것 같아요. 주말 동안 산적한 그런 일들이 쌓여 있잖아요. 그래서 월요일은 항상 힘듭니다. 저도 지난 금요일 날 출장을 갔기 때문에 또 공무원이 와 있더라고요. 그것도 처리해야 되고 보고할 것도 있고 그래서, 예, 어서 오십시오. 예, 그렇게 추운 편은 아니에요. 예. 보고할 것도 있고 그래서, 예, 오늘 하루 좀 바빴습니다. 평상시 한 8시 한 반 정도에 나오는데 학교에서 지금 그냥 좀 일찍 나왔습니다. 예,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걱정해 주셔서. 오늘 드디어 이제 출판사에 원고를 넘겼어요. 드디어. 이제 계약금도 보냈고요. 몇 달 뒤에 이제 드디어 나오겠죠. 근데 큰 기대는 하진 않아요. 책에 대해서. 무언가를 하더라도 책이 한 권 정도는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좀 낸 거라. 앞으로 이제 책이 몇 권 더 나오면 이런 노하우가 있어서 더 잘 이제 만들 수 있겠죠. 예, 걱정해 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오늘 가서 이제 또 뛰어야죠. 트레드밀을 뛰는 거하고 지면을 밟는 거하고는 다르죠. 뛰는 개념 자체부터가 다릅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불 꺼진 건물이 용비도서관인데 월요일은 쉬는 날이에요. 그래서 지금 꺼져져 있죠, 불이.
오늘 그 출판사 매니저하고 통화를 했는데 그 출판사 이름이 좋은 땅 출판사예요. 그래서 보통 이제 그 자비 출판을 하는 그런 출판사인데 묘하게 출판사 이름이 좋은 땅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부동산 컨셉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하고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아, 예. 그건 뭐 나중에 기회 되면 하겠습니다. 근데 그게 뭐 흑백으로 하느냐 아니면 뭐 2도냐 4도냐 이렇게 가격이 좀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파트를 소개할 때 그게 또 들어가잖아요, 사진이. 그래서 4도로 했습니다. 4도로 했기 때문에 좀 단가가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나오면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우성 아파트죠. 아, 로이센트요? 아, 이게 지금 내가 장담을 못 하겠어요. 그냥 일단, 예. 로이센트 영상을 올려야 되는데 일단 로이센트 영상 만들려면 시간이 좀 필요하거든요. 근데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마 내일이나 내일 모레 올라가는 걸로 아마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이쪽에 용현 토지공고 시장하고 이쪽에 SK하고 연결하는 데죠. 여기가 용정공원이라는 데인데 여기 예전에 군부대 자리예요. 초소가 있었고, 여기가 지금 용정공원이잖아요. 여기가 여기도 운동하시는 사람이 꽤 많아요.
가 제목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인천 아파트 콕 찍어드립니다. 제가 그렇게 찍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 영상이 좀 있지만 도서관 가까운 아파트, 그리고 뭐 노인복지관 가까운 아파트, 그리고 공공 수영장 가까운 아파트, 뭐 이런 등등해서 제 나름대로 좀 분석해 봤어요. 아마 그런 책은 제가 보기에는 없지 않을까. 인천에서 인천만 이렇게 중심적으로 다루는 게 아마 인천에 내 집 마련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 또 은퇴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선택하실 때 도움이 되는 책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아마 지금이 10월 말이니까 정말 빨리 나오면 올해 말이고요. 늦어도 내년 한 1, 2월 정도에는 아마 책이 나올 것 같아요. 출판사는 이렇게 비교해 봤는데 좋은 땅 출판사라고 자비 출판을 하는 분들이 선택하는 그런 출판사예요. 그러니까 저는 기획 출판이 아니라 자비 출판입니다. 그러니까 제 돈 다 내고 하는 거예요. 제가 역량이 뭐 10만 구독자가 있으면 그래도 기획 출판 한번 해보겠는데 제 구독자 수가 10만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10,000명 넘는다는 건 이 출판하는데도 굉장히 도움된다 그러더라고요. 일단 종이책이 나와요. 종이책으로 갑니다. 제가 나이가 좀 있어서 <laughs> 종이책이 뭔가 좀 있어 보여요. 이렇게. 이북은 좀 저렴한데 종이책으로 갑니다. 이 용정공원에서 이렇게 내려오면 여기 이제 SK죠. 오늘은 제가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학교가 이번 주 금요일 날 예술제를 해요. 이제 축제라고 하죠. 그래서 뭐 노래자랑도 하고 뭐 또 춤도 추고 꽁트도 하고 그러는데 아이들이 눈이 막 돌아가요, 지금은. 왜냐하면 공부를 안 하니까. 예. 물론 이제 저녁 때 남아서 연습을 하죠. 학생회에서도 이제 그걸 준비를 하는데 1년 동안 이날만 기대하는 것 같아요. 특히 그룹 사운드 같은 경우는 뭐 자신을 뽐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상당히 많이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태국 선생님들이 원주로 파견되신 분, 그리고 포천, 경기도 포천으로 파견되신 분 선생님이 합 4명, 그리고 우리 학교 선생님, 태국 선생님 합쳐서 6명이서 이제 공연을 해요. 태국 춤을 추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학생들 6명, 그래서 총합 12명이 이제 태국 민속춤을 추는 그런 코너도 있습니다. 작년에는 이제 말레이시아 선생님들 오셔갖고 말레이시아 춤을 췄는데 아이들이 그게 기억에 굉장히 많이 남았나 봐요. 이 다른 나라의 전통춤을 배우고 공연까지 한다는 것도 학창 시절에 추억인 것 같아요. 언제 그거 배워보겠어요. 본래는 제가 책을 논어로 배우는 부동산 투자 이거를 먼저 기획을 했고 상당 부분 이렇게 썼었는데 굉장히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조금 철학적인 부분이라 일단은 좀 미뤘어요. 그래서 먼저 인천부동산 콕 찍어드립니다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기초부터 투자까지 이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논으로 배우는 부동산 투자 이렇게 천천히 가려 그래요. 이게 그래야 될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가장 잘하는 게 인천 부동산인데 잘하는 것부터 먼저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렇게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논으로 배우는 부동산 투자는 사실 써보니까 이게 만만치 않은 거예요. 한 5, 60장 정도 썼나요? 쓰면 쓰겠더라고요. 쓰면 쓰겠는데 이게 진도가 잘 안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일단 논어책도 다 사서 새로 정리하고 막 그랬는데 그건 조금 미루고 일단은 인천부동산 콕, 인천 아파트 콕 찍어드립니다가 첫 번째로 이제 가고, 두 번째는 부동산 기초부터 투자까지, 이건 이제 제목은 다르게 되겠죠. 그런 거. 그 다음에 논으로 배우는 부동산 투자 이렇게. 그 다음에는 이제 경매책이나 이렇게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해 보고 있어요. 일단 은퇴할 때까지 한 3권? 3권 많으면 한 4권 정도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게 프레카드도 이렇게 또 걸었네요. 시티오씨엘 바로요. 마지막 1,300, 1,400만 원대 학익 루미엘. 참 대단합니다. 이 재주택. 돈이 된다 그러면 홍보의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죠. 내일은 그 태국 선생님들과 함께 화성 실내 종합체육관 가요. 여자 프로배구 경기가 있는데 거기 그러니까 IBK가 기업은행이 연고지거든요. 화성이. 근데 도로공사 김천을 기반을 둔 그 도로공사 팀이 오죠. 그래서 내일 이제 화요일 날 경기가 있는데 7시부터 있어요, 밤. 그래서 여기서 3시에 갑니다. 제 차로. 가서 화성 그 발안인데 발안 쪽에 또 태국 식당이 많이 있죠. 태국 근로자가 많으니까. 그래서 태국 식당 가서 저녁을 먹고 배구 경기를 봅니다. 그래서 제가 피켓도 만들라 그랬어요. 태국어로. 거기 도로공사 팀에 이 타나차라고 하는 아파트 옛날에 레프트라 그랬는데 지금 뭐라 그래서 잊어먹었네요. 그 타나차라는 선수가 있어요. 그 선수가 태국인데 태국에서는 또 배구, 여자 배구가 특히 유명하거든요. 인기 스포츠거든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 모시고 갔다 오겠습니다. 아마 갔다 오면 밤 11시가 넘을 것 같아요. 보통 5세트 가면 9시 반에 끝나거든요. 세트당 한 30분 정도? 이게 경기 시간이 그렇게 되거든요. 자이가 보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옹벽이 보이고, 예.
좋아지죠. 근데 한계가 있어요. 이제 구축에 들어가잖아요. 예. 얼마나 좋아지겠어요. 예. 영향은 받죠. 서울 쌍대비는. 근데 구축이다. 그리고 지하 주차장 연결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조금 단점이죠. 그러게요. 이 옹벽이 기다리셔야 돼. 이게 통행량 때문에, 교통 때문에 함부로 이게 철거할 수가 없어요. 이게 천천히 하는 겁니다. 이게 옹벽을. 여기 보니까 6.1m라고 써 있네요. 높이가. 이제 가자마자 옷 갈아입고 저는 이제 뛰러 가겠습니다. 갔다 와서 이제 편집해야죠. 아니요, 분양 못 받았습니다. 5구 타입 넣었기 때문에 떨어졌죠. 제 딸 이름으로 청약했는데 저는 안 하고요. 그전에는 제 이름으로 한 것도 있고. 예. 시티오씨엘은 6단지 분양권 구입하세요. 그냥. 그게 오히려 나을 수 있어요. 복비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자이가 좋긴 한데 공공분양이라 이게 뭐 완벽한 자이는 아니에요. 그리고 용적률이 조금 높아요. 행복주택을 짓는 조건으로 용적률 좀 높여줬어요. 그래서 용적률이 조금 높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고층이죠. 이게 수인선 협궤철도입니다. 이게 지금. 아, 호떡하고 닭꼬치 차가 이렇게 와 있네요.
학교가 28년 3월인가요? 아마 그럴 거예요. 28년 9월인가 28년에 제가 알기로 27년이 아니고, 예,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리고 같이 들어옵니다. 유치원도. 학교가 있어야지 이제 아파트 값에 영향을 좀 받아요. 초품아는. <coughs> 길도 안 건너는데 여기 오면 뭐 바로 그 이어지는데 학교랑. 완벽한 초품아죠. 아우, 제가 부산 갔을 때 해운대 대장 아파트 찍고 온다는 걸 깜빡했어요. 이게 또 선생님들하고 저녁 식사하다 보니까 시간을 놓친 거예요. 그리고 동백섬 그 조깅 코스가 너무 예뻐갖고 그거 뛰느라고 이게 가서 찍었어야 되는데 놓쳤어요. 아, 그래요. 고맙습니다. 찐 구독자님이시네요. 이게 티하우스 공간입니다. 용현차이 티하우스 공간. 지금이 7시 19분밖에 안 됐네요. 규모가 크죠, 상당히? 네. 석가산이 이렇게 있고 그렇습니다.
이 자이의 장점이라는 평면이 좋죠. 특히 A타입 같은 경우는 평면이 뭐 특히 59 같은 경우는 59 A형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본다면 84보다 더 드레스룸 공간이 더 많아요. 그래서 굉장히 수납 공간, 그 수납하는데 유리하죠. 예, 4베이입니다. 근데 물론 그 타워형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이 판상형 4베이죠. 참 제가 예전에 막 자전거를 타고 갖고 엘리베이터에 딱 올라갔더니 우리 동이 아닌 거예요. 야, 이게 제가 나이가 먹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얘기하다 보니까 다 왔네요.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하시면 집에 들어가기 전에 말씀드릴게요. 미추홀 거주 중인데요. 청라 가시려는 이유가 뭐죠? 이 청라는 콧대가 높아서 그런지 제가 접촉을 해도 접촉이 안 돼요. 잘. 청라 쪽은. 기존에 나이 드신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이 부동산도 이제 초임자들이 많으면 제가 좀 먹히는데 나이 든 사람들은 유튜브 이런 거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대표적인 게 동춘동 오래된 그 연수동 그런 그 아파트들 단지 내에 있는 분들은 되게 나이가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안 먹혀요. 제가 누군지도 모르고. 근데 청라도 그와 비슷해요. 그래서 청라는 제가 잘 자세히는 몰라요. 그냥 숫자의 레이크블루 정도만 알고 수영장 있는 거 알고 그다음에 청라 그 호수 그 주변만 조금 아는 정도지.
집에 가서 바로 씻어야 된다.
이 청라로 가실 이유가 뭐죠? 거기?
네. 좀 더러우니까 손부터 씻고 그럼 간식 먹고 씻자.
청라 가실 이유가 거기는 특목고도 없는데, 그리고 영종 그 쪽에 있으시면 영종 쪽은 뭐 청라 가까우니까 가능한데 구태여 청라 가시는 것보다 송도로 가셔야지 왜 그럴지 모르겠네요. 직장이 어딘지 모르겠네요. 얘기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하라고? 아, 엄마 못하지 그거.
유쾌쾌님 얘기 한번 해보세요. 저기 청라로 가실래 이유가 뭐죠?
아빠는 할 수 있을
이유가 뭔지 알아야 제가 말씀드리죠.
아, 7호선 라인이요? 그럼 광명으로 가야죠. 청라보다. <laughs> 광명 가셔야죠. 그나마 광명 진입이 어렵죠, 광명이. 그 루원시티도 같이 보세요. 그럼 루원시티나 청라나 같이 보세요. 청라는 이미 좀 아파트가 오래돼 갖고
어떤 장을 이렇게 한다? 어떤 장을 이렇게
저라면 조금 무리해서 광명을 가겠어요.
엄마 야구해 볼래?
여기 없어, 오늘은. 어, 근데 이걸 있는데 공이 없어, 근데. 라켓이 있는데. 아, 이게 야구가 아니라 저거는 공이 없어.
누가 간다는 거지?
본가나 처가가 미추홀구라. 그럼 청라 가면은 그 애들 키워주는 게 미추홀구면 그게 오히려 멀 텐데 차 막히고 그러면.
내가
아내 가까운 쪽에 집 있어야 돼요. 여자가 그래야 애들이라도 챙기지. 이게 남편이야 집 그 직장 생활하면 애들 못 챙기지 여자가 챙기잖아요. 그럼 미추홀구 계셔야겠네요.
왜 저래?
<laughs> 아, 청라요? 청라 천악이요? 저한테 너무 많은 걸 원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몸이 뭐 10개입니까? 그렇게는 할 수는 없고 나중에 은퇴하면 좀 늘릴까. 지금은 제가 교사잖아요. 선생님도 충실해야죠. 이게 지금 부동산만 하면 되겠습니까 이게. 저라면 청라 안 갈 것 같아요. 그냥 미추홀구에 사시는 게 낫다. 예. 왜냐하면 아내가 저기 직업이 여기고 처가 본가가 여기면 청라 가서 애들 아프고 뭐 요식업 문 열어야 되면 그거 어떻게 할 거예요, 그거. 애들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죠. 매탕이 어릴수록 애들 엄마가 더 필요한데 둘 다 멀리 있으면 응급 상황이 안 되잖아요.
아니야, A형이랑 상관없어. 내놔. 엄마 봐봐. A형이랑
그거는 뭐 6억이나 5억 중반 이거는 시티오씨엘 사시는 분 어떻게 보시면 깎아내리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시티오씨엘은 8억 돼야 돼요. 8억 넘어가야 돼요. 그 정도 앞으로 충분히 그렇게 될 거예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예.